다시 한번 마태복음 6장 9절 주기도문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기 다시 한번 우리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온 우주의 주인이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것은 모든 것에 대한 보증입니다. 우리 아버지란 말 자체가 우리를 위해서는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다는 사랑의 보증이에요. 엄마와 아빠가 되면 아이가 싸는 똥, 오줌 다 받아냅니다. 아이가 토한 거 다 치웁니다. 무슨 일도 하시겠어요? 아무리 비천한 일일지라도, 아무리 어려운 일일지라도 엄마는 아빠는 그걸 해냅니다. 왜요? 자식을 사랑하는 본능적 사랑 때문입니다. 시편 115편 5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시는 자로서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하는 것은 이 거룩하다는 단어 자체가 구약의 히브리어로 카다쉬라는 동사입니다. 구별하여, 이 구별하여 바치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물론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존경하고 떠받든다는 그 말씀이 물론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룩하다 하는 말이 나타나는 성경의 처음 기록은 이사야서 6장 3절입니다. 우리가 이미 성소를 배울 때 다 공부했습니다. 이 스랍들, 불천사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께서 영원한 불로 당신의 아들을 영원히 태우시는 그 번제단 앞에서 천사들이 그 하나님의 희생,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구별하여 바치시던, 그리고 그 아들이 아버지 하나님에게 자기를 맡겨서 영원히 타는 불에 자기를 던졌던 그 희생의 사랑 앞에서 그들은 얼굴을 가리고 발을 가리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에 대한 말씀을 이미 공부했지만 한 번 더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 그것은 첫째로 구별입니다. 구별, 거룩, 구별입니다. 첫째로 창조주로서의 거룩이에요. 나머지 모든 것, 이 우주에 있는 어떤 것도 하나님이 만들지 않으신 것이 없어요.
오직 그분만이 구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도덕성의 거룩이에요. 인간이 아무리 자기 마음을 씻고 또 씻고 또 씻어도 완전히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오직 그 근원부터 본성부터 죄가 없으신 우리와 구별되신 분은 아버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는 본성이 우리하고 다릅니다. 세 번째 거룩, 이것은 자신을 주시는 거룩입니다. 사랑의 거룩입니다. 사랑으로 자신을 다 주시는 거룩이에요. 요한복음 17장 19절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자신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시면서 하시는 기도가 이제 내가 저희를 위하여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주기도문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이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받고 예수님의 본성을 받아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 죄인들을 위한 희생의 제물로 자기를 바칠 수 있을 때는 이 기도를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도 감히 이 기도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내 이름이 나고 내 이름이 영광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자기 아들을 희생의 제물로 거룩히 구별하여 바치실 때 예수님은 그 아버지의 사랑을, 그 희생을 받아들이고 즐겨 자기 목숨을 내놓으시면서 자기 자신을 제물로 구별하여 바치시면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예수님 뒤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기도를 따라합니다. 저는 그 기도를 할 수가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자입니다. 내 행복과 내 구원을 위해서 산 사람이에요. 자신을 영원히 버리셔서 자신을 영원한 희생의 제물로 하나님께 바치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예수님 외에는 누가 감히 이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12장 27절 28절 성전 마당에 서셔서 마지막 자기의 죽을 것을 가리키는 양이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하신 기도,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지금 심히 민망하오니 할 수만 있으면 이때를 면하게 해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희생의 제물이 되려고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그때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하늘에서 들려주신 음성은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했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했다고 하신 말씀은 주님께서 이 땅에 핏덩어리로 오셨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이 영원히 잘못돼서 실수해서 영원히 없어지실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아들을 보내신 그 사랑, 영원히 잃어버릴 것을 각오하시고 자기 아들을 보내셨던 그 희생의 사랑, 그 희생의 사랑 앞에서 천사들은 동일한 노래를 부릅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러분, 여기 천사들이 부른 노래를 보시면 분명히 천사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핏덩어리로 성육신 하셨을 때, 사람이 되셨을 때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다 포기하고 죄인을 위한 제물로 자기를 구별하실 때 천사들은 노래한 것입니다. 거룩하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시간이 됐어요. 주님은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2장 23절에 이제 이 세상에 인자가 이 세상에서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영광은 31절에 나타난 영광이에요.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그 심판은 바로 세상의 백성을 향한 심판, 그 심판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는 영원히 심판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심판 받으심을 통해 용서를 받고 회복이 돼서 구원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12장 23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 이 영광은 다시 얘기합니다. 본능적인 사랑, 자기 희생의 사랑의 빛이에요. 다시 돌아갑니다. 이사야 6장을 다시 돌아갑니다. 이사야 6장 4절. 예, 여기 분명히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고 3절에 말씀하신 다음에 이 이사야 6장 3절 끝에 4절의 말씀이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라고 말합니다. 이 영광은 하나님의 아들을 상징한 그 제물이 불에 타면서 내놓는 영광이에요. 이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아들마저 구별하여 바치셨다. 거룩하다라는 노래가 나옵니다. 찬양이 나와요. 그래서 이 거룩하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의 근본 내용은 자기 아들을 영원한 불에 태우시던, 그래서 그 태운 불에 의해서 빛이 밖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태운 빛이 온 우주에 충만한 상태를 바라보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말한 것이. 저는 어느 날 이 말씀을 성령께서 제 가슴에 와서 닿게 할 때 참 많이 울었습니다. 천사들이 왜 거룩하다는 찬양을 했는지. 제가 어떤 방법으로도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는 말씀을 설명할 길이 없어요. 우리의 어설픈 의로, 우리가 의로운 생애, 착한 생애를 살아서 우리가 사랑과 구제를 베풀어서 조금 더 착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 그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어찌 감히 우리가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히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신 말, 설명하신 말씀대로 우리의 의는 더러운 옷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분명히 없습니다. 누구도 누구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 생애를 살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는 이기심과 교만으로 이미 얼룩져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숨김을 받은 사람으로서 예수님 가슴 속에서 예수님이 부르시는 이 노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이 찬양과 기도를 우리는 예수님 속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기도를 따라서 따라할 뿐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자기를 영원히 희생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희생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 주기도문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